아, 퍼뜩퍼뜩 잡아라.
잠깐만, 잠깐만, 님, 시프임, 시프 이거.
뭘.
내가 봐야겠다. 이거 내 미래다. 세이지블로 23 모임. 아니, 이 새끼. 물어봐야겠다. 님, 세미지 블로 좀 보여주세요. 시프 꿈나 모임. 헐, 모임, 모임. 아니, 씨. 아니, 아니, 이게 효도로 전직할까? 그냥? 알피님, 그냥 접을까요? <laughs> 저 갑자기 존나 길어졌는데요.
그리고 왜 그걸 했어요?
아, 알피님, 저 존나 하기 싫어요, 진짜.
표도 하셈, 표도. 표도가 진짜 좋은데.
아.